이게 바로 너의 새로운 몸. 검사는 버린 전재순이야.
나발기한
나이처럼 귀엽게.
로사님 캠 좀 꺼주세요.
를 가르치면 지금 글을 배우고 있어요. 아직 유망주예요.
오, 오,
마지막은 세상, 우리 세계, 세상.
하나님의 힘으로 사람을 창조할게.
그런 날 위해서 내가 아바타도 준비했는걸. 오늘 로사가 사람들한테 그런 스물을 당한 거는 아무래도 아바타의 유무 차이가 아닐까 싶어.
이게 이게 문제라고? 너가 봐도 너가 봐도 이게 문제야?
그런 것 같아, 로사. 오늘 전재순이 될 기회를 주마.
내가 전재순이 될 수 있다고?
그래, 그래.
어, 나, 나 준비됐어!
준비됐어, 변호사?
사람들이 나를 무시하지 않는 세계선?
이 앞을 봐. 그치. 거기에 있으면 내가 아바타를 바꾸고 나올게. 너의 새로운 몸 나와주세요. 어, 크게 외치는 거야.
전재순! 나의 새로운 모습을 보여줘!
짜자자.
우와! 이게 나?
자, 로사. 이게 새로, 새로운 너의 모습, 전재손이야.
우와! 이게 나라고?
참고로 기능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 안에는 옷으로 바꾸는 기능도 있고, 그리고 안경도 낄 수 있어.
우와!
과로사가 평소에 안경을 끼니까 내 평소에는 이런 모습으로 다니면 될 것 같아. 자, 과로사.
어.
준비됐어?
간다!
간다! 과로사. 아니, 재순아, 떡히 눈을 떠서 거울을 봐. 이게 바로 너의 새로운 몸. 검사는 버린 전재순이야.
나발기한.
빵댕이 좀 흔들어 보니라.
자, 거울을 보면서 만끽해보렴. 굉장히 귀엽게 넣어놨어.
엄.
그리고 가슴에도 최신 기술을 넣어놨어. 재순아, 남자를 꼬시려면 가슴 무브먼트는 필수거든. 한번 만져볼래? 자연스럽게 흔들릴 거야. 마치 시머스 침대처럼.
짬뽕 좋아하세요?
하지만 재순아, 여기서 끝이 아니야. 좋은 아바타에는 좋은 영혼이 깃들어야 돼. 그 말은 좋은 연기를 해야 된다는 뜻이야. 단맛과 매운맛, 귀여운 움직임과 그리고 섹시한 움직임 배울 준비가 되었어. 좋아, 좋아. 자, 내가 그러면 다시 맵 초대를 해줄게. 거울 보면서 공부하고 있어. 소개해줄게.
오늘은 마이크를 끄고 굉장히 귀여운 동작과 그런 걸 하고 싶겠지만 오늘은 어, 방송이라서 1인칭이면 화면이 안 나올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캠 화면에 띄워내야 될 것 같아요. 오늘만 배우는 시간 동안만 그렇게 합시다.
어쩔 수 없이 빨간 약을 공개해야 되는구나.
괜찮아요.
애들, 애들 불났는데요?
여기 와보실래요? 귀여운 동작들을 배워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자고로 VR 채팅은 이런 주변에 있는 사물을 이용해서 즉흥적으로 귀여운 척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오늘 귀여운 맛 움직임을 도와줄 여기 우리 꼬마 친구들 안녕.
어. 아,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탈락!
선생님들.
지금부터 지금부터 말투를 바꿉니다. 친구끼리는 그렇게 말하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말해야 되죠?
안녕.
그렇지! 얘들아 어때? 그 친구야. 인사해줘. 이 친구들한테 계속 좋은 점수를 받으면 돼요.
빰빠라밤빰빰빰빠라밤빠밤 짜 응구 생겼어요.
자, 할 수 있겠죠? 이거 30분만 해도 간맛 마스터 가능해요. 안녕. 여기 인형이 있다. 인형 쉽게. 자, 먼저 해보렴.
밑에 5시 S12 UUUUUU 내가 원했던 VR 속 로사는 알릭스에서 습이었는데 그 전에 있던 암컷으로 변했다니 씨발
이 여우애기. 이 친구랑 같이 소꿉놀이를 할 거야. 내가 아빠, 나는 엄마. 여보, 오늘도 수고 많았어요. 자, 로사 어린이.
싸줄게 크크크.
자, 인형 가지고 귀엽게, 아주 어린아이답게 해볼까요?
하나님이 가라사대 까지 봤구나 대단하다 대단해.
나 악마는 너희들을 다 물리칠 거야. 아!
우와. 우와. 와, 쓰러졌다.
내가 이겼다.
로사 잘 이겼다.
개조 비응신새.
저기 어린이 대신하도록 오세요.
비행기를 몰고 가서.
간식 좋아요.
자, 여기요.
여기 로사 어린이는 케이크를 줄게요.
로사야 시청명이다. 너 재능
이 어린아이들이 먹는 거를 잘 보시고 따라하시면 됩니다. 우리 파랑이부터. 아이고, 잘 먹는다.
개미털기 하지 말라.
로사님, 자, 우리 어린이 차례입니다. 여기 자, 케이크. 카메라를 보면서 예쁘게 먹어야죠. 어린아이처럼 귀엽게.
로사님 캠 좀 꺼주세요.
자. 와, 지금 모션 굉장히 좋아요.
내가 근 10년 동안 쳐본 방송 중에 가장.
어, 이 밟는 것까지. 를 가르치면 지금 글을 배우고 있어요. 아직 유망주예요.
신이 한손에 KKK.
유망주, 유망주면 좋은 거 맞죠, 이거?
아직 유망주예요.
나 리듬 게임 접어야겠다. 여기가 내 세상이었어. 이게 내 본 모습이라고. <laughs> 힘든 세상을 살지 않아도 돼.
맞구나. 과로사. 아니, 전재순. 그러면, 자, 가볼까요? 마지막 단계. 그것은 바로 매운맛입니다.
이게 그 전재순의 팥이다.
오늘, 우리 전재순의 매운맛을 강의해줄 선생님 두 명을 모셨어요. 선생님 두 명 나와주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매운맛 전문가입니다.
오늘 이 친구를 만족시키면 됩니다. 정말 쉽죠?
오케이. 제가 웬만한 거엔 반응을 하지 않기 때문에 단단히 각오해 주시는 게 좋을 겁니다.
아주 가벼운 손 동작부터 시작할게요.
양이 당신의 구원을 바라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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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의 심령과 인생은 영적으로 암흑과 같아 캄캄한 데서 방황하며 창조주 하나님을 부인하며
에주땅.
자, 이런 식으로 방금처럼 약간 추일까 말까 하는 느낌.
삽니다.
굉장히 여자 같았죠?
구원의 하나님, 내 하나님의 심판을 비웃은 옷에 사지 않게
자, 로사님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하옵소서.
오, 좋아요.
오, 오, 아, 그, 괜찮았는데, 아, 좀 부족해요.
어리석은 자는 그
오,
어, 어, 근데 굉장히,
하나님이 없다고
좋았습니다. 그래도 아까보다
오,
합니다.
훨씬 나았어요.
어우, 오, 예, 예. 어, 나쁘지 않습니다.
그 마음 문을 열어
스텝 2. 가까이 다가가서 이마에 가볍게 입맞춤하기. 선생님이 시범을 보여줄 겁니다.
선생님 한번 시범을 보여주십시오.
자, 선생님.
그냥 벌써부터, 이-
굉장히 자연스러웠죠? 우리 전재순 씨도?
음, 음, 어, 좀, 심장이 좀 녹을, 녹을 뻔했어요.
오, 좋았습니다. 마지막 동작은 선생님이 뭔가 알려주고 싶은 동작으로.
아니 심사위원 다 허접이.
기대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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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이거지!
오,
오, 오, 오, 오, 오, 씨, 무빙 보소? 오케이. 자, 우리, 저, 저, 뭐야, 그, 뭐, 뭐라고 불러야 되지? 아가씨도 일단 해줘요. 오.
설랑설랑. 우와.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그렇지, 그렇지!
주여 돈을 주고
아,
와, 좋았습니다.
추락하는 일을 축복하소서.
좋았습니다.
그 또한 신의 자녀이니?
좋았습니다.
아, 좋아, 좋아, 좋아.
자, 이번에는 최대한 가까이 붙어가지고 하는 동작을 배워볼 겁니다.
아.
다음, 선생님 2번 나와주세요. 음.
지금 조조 오브 초콜라타전 스트리밍 중입니다. 다들 go.
자, 선생님, 지금 보여주세요.
두 번째니까 저도 진정하고, 어, 좀 더 이제, 차분하게.
내가 어떻게 암탄 호로이를.
오, 오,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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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오. 와, 이게, 와, 오!
이 친구도 좀 어렵죠, 로사님? 하지만 전 알 수 있어요, 로사님. 로사님 안에는 진짜 전재순의 영혼이 있습니다. 재순 씨, 믿고 있어요.
재수씨 파이팅! 할 수 있다!
빛이 나의 발걸음을 인도하고 길을 밝히
해줘, 빨리! 해줘요, 빨리!
아, 아니, 이런 피지컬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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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늘,
야, 이 상태로 이 정도의 움직임을?
아니, 음, 난이도를 조금 올려봐도 되겠는데요? 자, 선생님이 시연하십니다.
뭐가 섹시 댄스라는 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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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로사야 나 그라 한마디 안 치고 넌 진짜 재능에서 뭘
와, 와, 이 유연, 우와, 유연성이, 우와. 내가 방송했으면 이거 잘렸다, 이거. 와, 이걸 못 보네. 아, 아, 이 방송하시는 분들 이걸 못 봐서 어떡하나요?
두 번 다시 없을 오늘의 낙성
아, 와!
자, 이런 느낌.
이겼어.
매드무비 하루에 한 번씩 보낸다 크크.
로사님, 할 수 있습니다.
그 유연한 아바타라면 할 수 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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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뭐 갑자기 이렇게 가까이 다가온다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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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시청자 새끼들아, 너네 이런 거 못하지, 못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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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샴푸 냄새 났어요. 어, 어, 달콤해. 어.
내 친구가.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런 거 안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약간 이제 부끄러워하는 이 귀여운 미까지.
아유,
어우, 어, 만족스러운데요?
아니, 그런 컨셉까지. 자, 그러면 마지막 필살기. 필살기 전수하시고 끝내시죠.
오, 야, 이- 와, 오늘 하기 잘했다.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저 움직임 잘
와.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땅 지진이 있으며 기근이 있으리니.
보세요. 로사님, 움직임 잘 보세요.
와, 오, 오, 나 오늘 마지막
그치. 밑에서 위로. 위.
와 저탱이.
날인가? 어, 아, 나 너무 좋아.
어, 저거다. 필살기!
오.
방금 봤죠?
B com 슬래시 watch v1 ko1 s 0 n d a n g.
그치, 그치. 자, 보여줘. 준비해서. 나의 필살기를.
빨리 날 만족시켜 보란 말이야. 오, 오, 야, 오, 야, 그, 오, 오, 오,
어? 이것도 막 비비고 막. 마지막은?
하나님의 힘으로 사람을
오, 누나.
필살기!
창조하시되 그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니
필살기! 우와!
오, 오.
우와! 해냈구나! 나 벽을 뚫어버렸어, 지금. 자, 이 모든 걸 합쳐가지고, 이제 마지막 매운맛의 상징, 섹시 댄스.
왜 살아있지?
그것만 통과한다면, 너 오늘 졸업이야.
내가 왜 살아있지?
여자는 남자의 옷을 입지 말고 남자는 여자의 옷을 입지 말라. 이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혐오하시기.
자, 로사님, 마지막 수업입니다. 이거를 하시면 돼요. 하지만 그 전에, 아까 매운맛 드시는 분보다 더 완벽하신 분이 있습니다.
맘만 좋으면 그만이야.
자, 나와주세요. 지금까지 모든 배운 것들을 예, 이분한테 보여주면 됩니다. 갑니다, 로사님.
Fucked and drank all night, acted all alright. Had no need to fight tonight, tonight. Had no need
나, 나.
트리플 H는
to fight.
아직 약해. 내 귀에도 속삭여줘.
자, 자, 합격, 저는 합격입니다. 그러면 이번에 심사위원으로 오신 우리 장관님 어떻게 보시나요?
이건 암컷이잖아요. 피케님! 이건 오빠가 아니라 암컷이잖아!
같은 또라이 새끼.
씨발 어떻게 된 거야!
야, 이 씨발, 잠만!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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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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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 너 누구야?
왜? 왜? 왜 앞에서 가슴을 부비고 미친 너 자궁 생겼냐?
너, 너 누구야? 너 누구야?
나는 그냥 VR 단방 시켜준다고 해서 왔는데 오빠 많이 힘들었어?
아니, 아니,
내가 미안해. 내가 오빠 취급해줄게. 다시 돌아와주면 안 돼?
나 너 같은 거 몰라.
잠깐, 신당무!
에?
했다가 아니라 언니라고 불러야지.
에? 네? 아니 언니라고? 언니야 이제? 장남이 아니라 장녀라고?
당구야, 언니라고 해.
씨발! 거짓말! 거짓말!
자, 이렇게 오늘의 재밌는 VR 체험은 됐습니다.
아, 재미요?
자, 다들 재밌게 즐기셨죠?
네. 아, 네, 네, 그, 그런,
와주신 신당무님 감사드리고요. 와주신 과로사, 아니, 재슬씨 감사합니다.
이, 이 악마 자식! 우리 오빠를 돌려줘!
말은 똑바로 해야지. 이대로 언니야.
오빠?
그럼 너희 언니는 내가 데려갈게.
오빠가 어딨지? 여기가, 여기가 내 세상이야.
잘가 순당무.
나 목소리도 바꿔야지.
이렇게 예쁜데 남자로 살기엔 아깝잖아. 그죠? 맞아 맞아. 자 앞으로의 전재선 일대기를 응원합니다.
내 최고의 친구 로사를 돌려줘.
화이팅입니다. 재슬씨 순다들이랑 재밌는 시간 보내세요.
매 합방이 기대되네요. 응응.
안녕.
자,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럼 이만 이디 세카이로!